남편분이 생활비를 이제 현금이나 계좌이체로 주는 게 아니라 체크카드로 주는 거예요.
음. 아, 아, 너무 싫어.
<laughs> 그 체크카드로 주는 이유가 뭐겠어요, 여러분?
<laughs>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김의 변호 이민정
이김의 변호 김혜경 변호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 저희가 이야기해 볼 주제는 뭔가요?
저희가 또 십이 년차 변호사이고 이혼과 이제 가사법 전문으로 좀 진행을 하다 보니까 평소에 이혼과 관련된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듣고 사례도 굉장히 많이 접하고요.
음,
수천 건의 사례를 다 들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런지 이제 많은 분들이 저를 만나면 물어보세요.
음,
도대체 사람들은 어떤 이유 때문에 이혼을 하느냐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음, 음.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혼인생활하고 있나, 또 어떠한 이유로 이혼에 이르게 됐나, 이런 부분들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그래서 저희가 뭐 수많은 그 수천 건의 이혼 케이스의 이혼 사유들을 다 설명드릴 수는 없겠지만 오늘 이거 분류를 한번 해봤어요.
어, 네.
연령별로. <laughs> 그래서 연령별 이혼 사유 오늘 한번 재미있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연령별로. 음. 음. 네, 그럼 이제 이십, 삼십 대의 젊은 부부부터 시작해 볼까요?
음.
그 이십, 삼십 대의 젊은 신혼부부들의 이혼을 하는데 그 특징에는 뭐가 있을까요?
음. 아무래도 이십, 삼십 대 젊은 부부들의 경우에는 지금 이제 혼인을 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네.
그래서 혼인 준비 과정에서 있었던 갈등, 그리고 양가 부모님과의 갈등, 이런 부분들이 좀 특징적인 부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맞습니다. 이제 젊은 두 남녀가 사랑에 빠지고 이제 평생의 반려자가 되기로 결심을 하고 결혼을 하기로 했는데 너무나 행복하고 로맨틱하기만 하면 좋을 것 같은데 현실은 그렇지 않잖아요.
음, 음,
이게 결혼이 단순히 두 사람만의 만남이 아니라 가족과 가족의 결합이다 보니까 양가 부모님이 반대를 한다던가 아니면 양가 부모님들 사이에 또 갈등이 있다고 하면 사실 이게 결혼이 굉장히 힘들어지게 되는데 이렇게 어렵고 힘든 결혼 과정을 다 거치고 나서 결혼에 이르렀는데, 그러고 나서 이게 끝이 아닌 거죠.
음. 어, 맞아. 음, 맞아요.
음,
어쨌든 결혼을 하게 돼서 이제 두 사람이 하나의 가정을 이루었으면 그 온전한 독립한 가정을 이루었다는 거를 그 두 사람도 인식을 해야 되고 양가 부모님들도 그걸 인정을 해줘야 되는데 그거 이제 인정이 안 될 때 문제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음, 아, 네,
그래서 젊은 신혼부부들 중에 아직 부모님의 품을 좀 벗어나지 못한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또 양가 부모님들이 여기에 정- 지나치게 관여를 하는 경우에 이런 경우에 주로 이제 문제가 많이 되는 것 같고요.
네, 음,
뭐 드라마의 단골 소재로 등장하는 고부 갈등 이런 건 말할 것도 없고 요즘에는 이제 장서 갈등이라고 해서 이제 친정 부모님과 남편과의 갈등 이것도 굉장히 심각한 경우 많이 봅니다.
아, 네, 어, 네. 사실 신혼 때 많이 다투시잖아요.
그렇죠? 음,
네, 연애 때 이제 죽고 못 살고 했던 커플들도 같이 살게 되면 다툼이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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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말 뭐 음식이라던가 뭐 사소한 습관들 때문에 많이 다툴 수는 있는데 그럴 때는 사실 뭐 싸우고 금방 화해를 할 수 있는 가능성도 굉장히 높은데 이때 이제 양가 부모님들이 개입하게 되면 그 갈등이 엄청나게 커지게 되는 거죠.
그렇죠. 음, 음. 맞아요. 제가 담당했던 사건 중에 두 사람이 어떻게 보면 사소한 이유로 싸움이 시작됐습니다.
음,
신혼 때 뭐 남편이랑 오래 있고 싶은데 막 귀가 시간이 늦고 뭐 술 먹고 늦게 들어오고 이제 이런 거예요.
음,
그러니까 흔한 사유고 사실 어떻게 보면 사소한 사유인데 이것 때문에 둘이 이제 다투다가 좀 험한 말이 오가게 되고 하니까 이 여자분이 너무 마음이 상해가지고 그걸 이제 친정 엄마에게 바로 전화 걸어가지고 이제 어떻게 보면 잃는 거죠.
예, 음, 아,
<laughs> 그리고 이제 홧김에 집을 나왔는데 딱히 이제 갈 곳이 없으니까 친정으로 이제 돌아가게 됐는데 사실 나올 때는 이게 그렇게 오래 있을 생각으로 나오신 건 아니었었거든요.
음, 음, 어,
근데 그분은 어떻게 보면은 그냥 휴대폰 가지고 정말 충동적으로 그냥 다투고 나오신 건데 그 길로 영원히 집에 못 돌아가셨다는. 예, 왜냐하면 이게 양가가 개입되기 시작하면서 서로 자존심 싸움 되고 양가 집안 싸움이 됐기 때문에 아주 일이 커져서 결국에는 이혼에까지 이르게 된 그런 케이스 있었습니다.
어, 음, 네.
음.
어, 사실 많은 분들이 이제 결혼 생활이 짧으면 결혼을 정리하는 데 드는 시간도 짧은 게 아니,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실제 그렇지 않고 오히려 결혼 시간, 시간이 이제 짧을수록 반대로 이혼까지 그 가는 시간이 긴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음. 어. 음. 음.
어, 왜냐면 뭐 그 혼인을 준비하는데 들었던 본인들의 이제 품과 시간 있잖아요.
그쵸.
뭐 그리고 온갖 비용, 뭐 웨딩 비용, 혼수 비용, 예물 비용, 뭐 반환 문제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문제가 되기 때문에 오히려 일반적인 이혼 사건들보다 쟁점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소송이 훨씬 더 길어지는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두 분이 아직 이제 혼인 기간이 짧기 때문에 하나하나의 에피소드 기억들이 너무 생생한 거야.
아, 맞아요.
증거도 막 다 있어요.
어, 다 있어.
그래가지고 다 제출해야 되고.
<laughs> 맞아요.
<laughs> 이러다 보니까 두 분이 혼인해서 살았던 혼인 기간보다 오히려 이혼 소송 기간이 훨씬 더 길었던 경우, 이런 경우도 종종 많이 보게 됩니다.
음. 음. 네네. 이십, 삼십 대에 결혼 생활을 하다가 이제 삼, 사십 대에 이르게 됐는데, 이때 연령의 부부들 사이의 이혼의 특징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삼, 사십 대 부부들의 이혼 사유, 뭐 케이스마다 천차만별이겠지만 가장 대표적인 걸 꼽으라면 어, 경제적인 문제, 경제적 이유 가장 큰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왜냐하면 삼, 사십 대가 이제 사회적으로 가장 활발하게 이제 경제활동하면서 소득을 벌어들일 시기이기도 하고, 그리고 신혼 때 뭔가 두 사람이 양가의 도움을 받았든 아니면 본인들이 직접 힘으로 마련했든 약간의 종잣돈이 있잖아요.
음,
뭐 전세보증금이나 아니면 집 소유 뭐 자금이나 이런 것들이 있을 텐데, 이런 것들이 열심히 일해서 불려나가고 해야 되는 그런 과정인데, 이게 사실은 쉬운 문제가 아닌 거죠.
네.
예, 경제 상황도 너무 어렵고 요즘 뭐 내 집 장만도 어렵고 뭐 물가는 어마어마하게 오르고 이런 상황에서 예, 뭐 허리띠 졸라매고 가정 경제를 꾸려 나가려고 하면 뭐 싸울 뭐 건덕지가 하나 한두 개가 아닌 거죠.
네, 네. 음, 음. 다 힘들죠. 네. 음, 음. 아, 먹고 살기 힘든 세상이라서 더 이제 갈등이 커지는 것도 있고요.
예. <laughs> 맞아. 음. 음.
이제 한정된 수입으로 가족이 먹고 있고, 뭐 문화생활도 해야 되고, 이제 생활도 빠듯한데 이제 재테크도 해야 되고, 이제 노후 준비까지 해야 되는데, 부부가 이제 경제관념이 비슷하고 가치관 이런 게 비슷하다면 사실 이게 큰 문제가 되지 않는데 경제관념이라던가 가치관이 너무나 다를 때 그때 굉장히 문제가 되죠.
음. 음. 어, 그렇죠. 음.
네.
네. 그래서 요즘 부부들 중에는 특히 맞벌이의 경우에 예전처럼 이제 부부가 하나의 경제 공동체로서 모든 그 통장이나 이런 걸 합치는 게 아니라 따로 각자 급여 계좌 같은 걸 관리를 하면서 이제 공동의 생활비 계좌를 만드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거기다가 뭐 급여를 받으면 얼마씩 집어넣고 뭐 공동으로 지출되는 비용이잖아요.
음.
뭐 관리비, 일반적인 생활비, 뭐 통신 비용 이런 거 거기서 내고 이렇게 하기도 하는데 이런다고 해서 뭐 다툼의 소지가 없냐? 전혀 아니죠. 예, 예, 예.
아니죠. 네.
각자 이제 급여 계좌나 이런 거 별도로 관리하셨다고 하더라도 나중에 결국 이혼에 이르게 되는 경우에는 그 계좌까지도 사실 저희가 금융조회 다 해가지고 재산분할 대상이 되긴 합니다.
뭐 경제관념이 너무 없는 것도 문제인데 사실 자린고비처럼 무조건 아껴 써라.
음. 아,
이것도 굉장히 문제잖아요. 경제적으로 상대방을 압박하는 거.
어,
그 제 사유 중에는 이런 것도 있었어요. 그 남편분이 생활비를 이제 현금이나 계좌이체로 주는 게 아니라 체크카드로 주는 거예요.
음. 아, 아, 너무 싫어.
<laughs> 그 체크카드로 주는 이유가 뭐겠어요, 여러분?
<laughs> 음, 어, 음, 음.
다 이제 결제를 하면 남편한테 알림이 가는 거예요. 띵동.
어,
어디서 뭐 이마트 얼마, 띵동, 뭐 커피숍 얼마.
아,
그런데 이게 또 남편분이 또 본인이 참는 수인 한도가 있어.
음, 음. 어, 아우,
이만 원. <laughs> 이만 원 언더로 쓰면 연락을 하지 않는데 이만 원 넘게 쓰면 이제 연락하는 거예요.
어, 너무 숨 막혀.
어디냐?
어,
그쵸? 아, 이게 이런 사례가 실제로 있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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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경제적 이유랑 약간 연관되어 있는 거긴 한데, 삼, 사십 대 부부들이 이제 이혼하게 되는 대표적인 문제 중에 하나가 육아 문제, 또 이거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음,
일단 아이를 낳아서 키우는 과정 자체가 그냥 너무 고단하고 힘든 과정이죠. 특히 아이가 이제 완전 아기 시절에는 뭐 잠도 못 자고 사실 뭐 아이 돌봐야 되니까 육체적으로 뭐 양쪽 다 피곤해질 수밖에 없고 신혼부부가 이제 둘이 살 때는 너무 행복하고 알콩달콩 했던 부부들도 이렇게 힘든 육아 상황을 맞닥뜨리게 되면 서로 가사나 육아 분담 문제 이런 것 때문에 충돌이 일어나게 되는 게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음, 음. 아, 아이가, 음, 음. 네. 이게 또 다른 한편으로는 경제적인 문제와 복합적으로 연결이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음, 맞아요. 어, 어, 어.
아이가 좀 자라면 교육을 해야 되는데, 네, 사교육비.
음, 음. 사교육비. 어,
그런데 부부 사이에 사교육에 대한 가치관이나 의견이 동일하면 전혀 문제가 없는데, 누구는 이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상대방은 그게 못마땅스러워.
그렇죠.
그러면 많은 충돌이 발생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제 다음 연령대로 넘어가 볼까요?
네네.
어, 오십, 육십 대 중년 부부들의 이혼 사유의 특징은 뭐가 있나요?
음, 네. 이게 이제 오십, 육십 대 중년 부부들의 이혼 사유.
음,
여러분들 조금 의외일 수도 있는데, 의외로 배우자의 외도, 부정행위, 예, 이런 사유들 케이스 저희는 많이 봅니다.
음. 어, 어, 그렇죠. 아, 네, 네.
이게 왜냐면은 사실 이십, 삼십 대 신혼부부, 삼, 사십 대 뭐 부부들 이때까지 얘기를 쭉 했는데 이렇게 힘들게 아이 키우면서 또 자산 불려가면서 수십 년의 세월을 함께한 부부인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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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게 단순한 남녀 간의 사랑을 넘어선 약간의 그 동지애랄까요?
음,
뭐 이런 정도가 형성되어 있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사실 어떤 사소한 이유로 새삼스럽게 이혼하기는 쉽지 않으신 거죠.
음,
이제 아이들 대학 보내고 해서 이제 한시름 놓고 이제 좀 부부가 좀 여유가 생겼다라고 할 때 이때 한 사람이 만약에 외도를 했다.
음. <laughs>
이제 이러면은 사실 이슈가 되는 겁니다.
네, 사실 이제 오십, 육십 대 정도 되면, 뭐 요즘에는 좀 은퇴 시기가 좀 더 늦어지기는 했다곤 하지만, 그때는 약간 경제적이라던가 시간적으로 여유가 생기는 시기기는 하거든요.
음, 음, 음. 그쵸. 음, 음, 음.
그러면 이제 어르신 분들이 뭐 동호회, 동창회, 뭐뭐 해 붙은데 되게 많이 나가세요.
아, 동, 어, 어, 음.
그러면 가서 다른 이성을 만나고, 이렇게 첫사랑이라도 만나봐. 이제 <laughs> 장난이 아니게 되는 거죠.
아이고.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뭐 가볍게 만남을 시작을 했다가 심각한 관계로까지 발전을 하는 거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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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 이후에 배우자에게 발각이 되고 이혼까지 가게 되는 케이스가 좀 많은 것 같고요.
음.
또 다른 특징 중에 하나가 상대방의 잘못이나 뭐 폭언, 폭행 이런 거를 쭉 참고 살았어.
어, 아,
왜냐면 자녀들 때문에.
그치.
아이가 너무 어리기 때문에 조금만 이 가정을 지키고 싶어하는 마음에 폭언, 폭행, 상대방 잘못 이런 거를 장기간 동안 참고 살다가 자식들이 이제 결혼을 한다던가 아니면 대학을 가서 독립을 한다던가 이렇게 되면 곧바로 이제 이혼 소송을 준비하시고 이혼에 이르는 경우가 요즘 들어 더욱더 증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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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런 경우에 오히려 자녀들이 힘이 돼주는 경우도 많습니다.
네.
엄마 더 이상은 참고 살지 말아라.
음.
우리 때문에 그동안 긴 세월 힘들었던 거 안다.
음.
이제 엄마 인생 살아라.
아,
이렇게 <laughs> 해가지고 자녀들이 부모님들 모시고 이게 꼭 이제 뭐 엄마만 해당되는 문제는 아니지만 부모님들 모시고 자녀분들이 함께 이혼 소송 상담 오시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이혼 소송에서 만약에 이렇게 소송을 했는데 상대방이 이제 수십 년간의 이혼 생활이니까 오히려 입증이 힘들 수 있잖아요.
맞아요.
이때 이제 가장 가까이서 지켜본 자녀들의 진술서 이런 부분들이 입증 자료로 제출되기도 하죠.
네, 네. 네. 사실 그 이혼 소송에 자녀들이 개입하고 참여하는 것은 저희 이제 변호사 입장에서도 그렇게 권유드리는 방법은 아니고 법원에서도 그거를 되게 좋게 보진 않아요.
음, 음, 어, 맞아요. 음,
왜냐면 이제 자녀들이 미성년자다 이러면 정말 특수한 경우에 예외적으로 부모의 이혼 소송에 진술서든 이렇게 개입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고 그게 또 옳고 그런데 이제 황혼이혼 같은 경우는 자녀분들이 이미 성인에 이르렀고 그리고 오히려 그 사람들이 부모님의 그 사실관계의 목격자이기 때문에 그 진술 내용이 되게 정확한 경우가 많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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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자녀들이 성인이 된 황혼이혼의 경우에 있어서는 자녀들의 진술서가 굉장한 중요한 증거로 사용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네. 오늘 이제 신혼부부부터 뭐 이십, 삼십 대, 삼십, 사십 대, 그리고 황혼이혼 중년 부부까지 연령별로 대표적인 이혼 사유 뭐가 있나 저희가 한번 알아봤는데요.
네.
되게 좀 공감이 되셨을지 모르겠네요.
네. 어, 들으면서 많은 분들이, 어, 이거 내 얘긴데?
음,
이런 분들도 계셨을 것 같고, 한편으로는 다들 비슷비슷하게 사는구나 라고 생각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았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조금 위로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컨텐츠를 준비해봤습니다.
네. 네. 네.
네.
저희가 또 공감되고 재미있는 컨텐츠 준비해서 돌아올 테니까요. 많이 기다려주시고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이김의 변호였습니다.
이김의 변호였습니다.